Mr. Trot 삼, 한국의 음악을 빛낸 감동의 무대. 서론. Mr. Trot는 한국의 전통 음악 장르인 트로트에 대한 경연 프로그램으로 매년 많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트로트를 통해 재능 있는 아티스트들을 발굴하고 그들이 자신의 꿈을 이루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지난 두 시즌의 성공에 힘입어 Mr. Trot 삼는 더욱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이전 시즌들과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으며 새로운 형식과 더불어 다양한 재능 있는 참가자들이 대거 출연합니다. 트로트 음악의 역사. 트로트의 기원. 트로트 음악은 이십 세기 초반부터 시작되었으며 주로 일본의 가요 스타일의 영향을 받아 발전하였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전통적인 멜로디와 감성을 접목시켜 지금의 트로트 음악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트로트는 슬프고 애절한 감정을 표현하는 데 뛰어나며 한국의 다양한 사회적, 문화적 배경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발전. 천구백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에는 여러 유명한 트로트 가수들이 등장하며 트로트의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이 시기의 대표적인 아티스트로는 남진, 이미자, 나훈아 등이 있습니다. 이들은 트로트를 대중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하였으며 그들의 음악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젊은 세대의 아티스트들, 예를 들어 임영웅과 영탁 같은 이들이 트로트를 현대화하며 새로운 팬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Mr. Trot 프로그램의 소개. 프로그램 개요. Mr. Trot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음악 경연 프로그램 중 하나로 티비조선에서 방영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재능 있는 남성 가수들이 트로트 노래를 부르며 경연을 벌이고 최종적으로 우승자를 선발합니다. 참가자들은 다양한 트로트 곡을 선보이며 감동적인 무대와 뛰어난 실력을 통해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프로그램의 형식. Mr. Trot는 기본적으로 여러 라운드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라운드마다 참가자들은 다른 과제를 수행해야 합니다. 첫 번째 라운드는 오디션 형식으로 참가자들은 자신이 가장 잘 부를 수 있는 곡을 선택해 심사위원들 앞에서 노래합니다. 두 번째 라운드에서는 팀 대항전이 진행되며 참가자들은 팀을 이뤄 함께 노래를 부릅니다. 마지막 라운드는 결선으로 최종 우승자가 결정되는 대망의 무대입니다. 심사위원. Mr. Trot의 심사위원들은 대한민국의 음악계에서 오랜 경력을 가진 아티스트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참가자들에게 피드백을 제공하며 실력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조언을 아끼지 않습니다. 심사위원들의 평가와 조언은 참가자들에게 큰 힘이 되며 그들의 경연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Mr. Trot 삼의 주요 특징. 참가자들의 재능.
에마어 예트라트 삼는 이전 시즌들보다 더 많은 재능 있는 참가자들을 모집하였습니다. 이들은 각기 다른 배경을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트로트 스타일을 선보입니다. 참가자들은 전통적인 트로트 곡에서부터 현대적인 팝트로트 곡까지 폭넓은 레퍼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프로그램은 더욱 다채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형식의 도입. 에마어 이트라트 삼에서는 새로운 형식과 규칙이 도입되어 참가자들에게 더욱 많은 도전 과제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특별한 테마가 있는 주간 경연이 추가되었으며 참가자들은 특정 주제에 맞는 곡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참가자들은 더 많은 창의성을 발휘하고 관객들에게 신선한 재미를 선사합니다. 감정적인 무대. 에마어 트라트 삼는 참가자들의 감정적인 무대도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각 참가자들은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담은 곡을 선보이며 이를 통해 관객들과 깊은 감정적 교감을 이끌어냅니다. 이러한 감동적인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며 프로그램에 대한 사랑을 더욱 깊게 만듭니다. 에마어 트라트 삼의 경쟁. 치열한 경쟁. 에마어 예트라트 삼는 참가자들 간의 치열한 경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매주 탈락자가 발생하며 생존을 위해서는 뛰어난 실력과 무대 매너가 요구됩니다. 이러한 경쟁은 참가자들에게 큰 압박감을 주지만 동시에 그들의 성장을 촉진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참가자들은 매주 더욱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각자의 매력을 발산합니다. 시청자 투표. 에마어 웨트라트에서는 시청자 투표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프로그램의 매주 방송 후 시청자들은 온라인과 모바일을 통해 자신이 좋아하는 참가자에게 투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청자 참여는 참가자들에게 큰 힘이 되며 그들의 경연에 대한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또한 시청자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참가자의 성장을 함께 느끼며 더 큰 애정을 가질 수 있습니다. 참가자들의 이야기. 유명한 참가자. 에마어 이트라트 삼에 출연한 많은 참가자들 중 몇몇은 이미 대중적으로 잘 알려진 인물들입니다. 이들은 이전 시즌의 인기 참가자들로 그들의 경연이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임영웅, 영탁, 장민호 등은 이미 많은 팬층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들의 무대는 항상 큰 관심을 받습니다. 신인 참가자. 이번 시즌에서는 신인 참가자들도 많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음악에 대한 열정과 뛰어난 실력을 갖춘 젊은 인재들로 무대에서 그들의 꿈을 펼칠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이들의 이야기와 무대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영감을 주며 새로운 스타 탄생의 순간을 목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감동적인 이야기. 참가자들은 각자 특별한 사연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예를 들어 한 참가자는 가족을 위해 음악을 시작하게 되었고 또 다른 참가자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프로그램의 감정적인 깊이를 더해줍니다. 에마어 트라트이 가져온 변화. 한국 음악 산업의 변화. 에마어 에트라트의 성공은 한국 음악 산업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트로트 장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많은 아티스트들이 트로트를 시도하게 되었고 새로운 트로트 곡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대중화는 한국 음악 산업의 다양성을 증가시키며 많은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세대 간의 연결. 에마어 이트라트는 세대 간의 음악적 연결고리를 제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노래는 다양한 연령층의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의 매력이기도 합니다. 부모 세대는 자신이 젊었을 때 들었던 곡을 자녀에게 들려주며 자녀는 그 곡을 새로운 해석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로 인해 세대 간의 음악적 대화가 이루어지고 가족 간의 유대감이 더욱 깊어집니다. 결론. 에마어 에트라트 삼는 단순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참가자들의 꿈과 희망을 담은 무대입니다. 각자의 이야기와 열정이 담긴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한국의 트로트 음악을 세계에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탄생하는 새로운 스타들과 그들의 음악이 한국 음악 산업에 미칠 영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에마어 트라트 삼를 통해 많은 이들이 음악의 힘을 느끼고 각자의 꿈을 이루는 여정을 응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